자, 오늘 또 현대산업사회의 특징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산업사회를 움직이고 있는 질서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알아봤듯이 능력주의 사회, 민주주의 사회, 자본주의 사회, 전문가 사회, 이런 사회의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했는데, 오늘은 이 민주주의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주주의의 꽃은 뭐죠? 그렇죠. 민주주의의 꽃은 투표입니다. 투표. 투표를 통해서 그 투표의 결과에 따라서 이 권력이 나누어지는 그런 사회가 이 민주주의 사회의 특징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투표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표. 국회의원 투표를 할 수도 있고, 대통령 선거를 투표를 할 수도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심각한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 대통령을 투표로 뽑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 제비뽑기를 해서 대통령을 뽑는 게 좋은가요? <laughs> 무슨 소린가 싶죠? 자, 투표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투표. 대부분의 사람들이 투표, 선거 결과에 대해서, 투표를 한 선거 결과에 대해서 승복해야 된다. 그러니까 투표가 민주주의를 유지하기 위한 아주 공정한 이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맞는 얘기죠. 자, 그런데 다시 고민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투표의 장점도 있지만 투표의 단점이 많지 않나요? 어떤 단점이 있나요, 투표에? 그렇죠. 경쟁자와 치열한 경쟁을 해야 되고, 또 뭐가 있죠? 여러 가지 투표로 인한 낭비가 있죠. 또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 표를 많이 얻기 위해서 지나친, 예를 들면 남의 약점 잡기라든지 험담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와 같은 병폐들이 있죠. 그래서 또 투표를 통해서 권력을 잡게 되면 나는 정당한 투표를 통해서 권력을 잡았다라고 하는 어떤 자신감, 그게 이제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은 오만이 이제 나올 수도 있다. 이런 특징들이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제비뽑기로 대통령을 선거를 해요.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어떻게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제비뽑기를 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잘 고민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대통령 후보가 물론 제비뽑기를 할 때는 일정한 조건을 갖춘 상태에서 제비뽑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대통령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여러 정당에서 한 5명이 나왔다라고 하면 국민들의 어떤 검증을 거쳐서 한 5명 정도는 아, 대통령이 될 만한 자격이 있다, 요건이 된다라고 하는 그 5명이나 또는 3명, 그 가운데서 투표를 통해서 대통령을 뽑는 것이 아니고 그 가운데서 3명이나 5명 중에서 제비뽑기를 해서 대통령을 선출한다. 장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장점이 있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3명이, 예를 들면 이제 이 3명으로 압축해서 설명을 다 드리면 3명 중에 가장 당선이 될 확률이 높은 사람이 제비뽑기에 대해서 반대를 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제비뽑기를 할 경우에 힘이 있는 사람이 권력을 내려놓아야지 제비뽑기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내가 당선될 확률이 높은데 제비뽑기를 하겠습니까? 당연히 안 하죠. 그러면 어쨌든 이 후보자들 중에서 자기가 갖고 있는 힘을 내려놓고 그 중에서 제비뽑기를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겸손해질 수가 있겠죠. 또 이 권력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지나친 욕심이 아니라 3명 중에 어떤 사람이 되어도 참 괜찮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사고방식을 갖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제비뽑기를 통해서 당선이 됐다. 겸손해질까요? 오만할까요? 상당히 겸손해지겠죠? 어쨌든 제비뽑기를 통해서 당선이 됐기 때문에 자, 이런 측면이 있다라는 겁니다. 무심코 지나갈 수 있는 제비뽑기이지만 대학교에서 총장 선거도 그렇고 교회에서 장로님을 선택할 때도 그렇고 목사를 청빙할 때도 그렇고 국회의원 선거를 할 때도 그렇고 대통령 선거를 할 때도 그렇고 이게 이제 투표가 능사가 아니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이 투표는 결국은 힘 있는 사람이 결국은 이기게 되는 게임이고 온갖 험담이나 온갖 약점을 잡아서 또 어떻게 조작을 해서도 당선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투표입니다. 물론 이 투표의 장점이 많지만 투표의 피해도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이 리더를 선출을 할 때 일정한 조건이 갖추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거기에서 제비뽑기를 통해서 리더를 선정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는데 어쨌든 패러다임 전환을 해서 이 방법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